신부 송가인, 사랑과 축복으로 빛나다. 가수 송가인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대중가요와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미래를 약속하며 결혼식을 올렸다. 팬들에게는 축하와 아쉬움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지만 그녀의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화려한 신부.
송가인의 아름다운 순간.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 인생만큼이나 화려하고 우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다. 가족과 친지, 동료 연예인, 그리고 가까운 지인들이 참석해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다. 특히 그녀의 순백의 웨딩드레스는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신부로서의 기쁨과 행복이 얼굴 가득 배어 있었다. 그녀의 결혼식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었다. 트로트 가수로서 우리 가락을 사랑해온 만큼 전통 혼례 요소도 가미되어 더욱 특별한 순간이 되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결혼식 사진과 영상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사랑과 음악, 그리고 새로운 시작. 송가인은 결혼과 함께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이다. 그녀는 결혼 후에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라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의 남편은 비연예인이지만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이 커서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다. 두 사람은 긴 시간 동안 신뢰와 사랑을 쌓아왔으며 이제 함께할 미래를 그려가고 있다.
팬들의 축하와
응원. 송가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축하 메시지를 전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노래도 사랑도 영원하길 등의 댓글이 줄을 이었다. 그녀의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그녀의 앞날을 응원하는 글들이 이어졌다. 특히 많은 팬들은 그녀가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며 새로운 음악을 기대하고 있다. 송가인은 이에 대해 결혼이 가수 활동의 끝이 아니라 더 큰 영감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빛나는 신부, 앞으로의 행복. 송가인은 결혼을 통해 또 다른 행복을 찾았고 앞으로도 그녀만의 음악과 감성으로 대중과 함께할 예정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받을 것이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송가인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다는 다짐을 전했다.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며 사랑과 축복 속에서 더욱 빛나는 삶을 살아가길 기원한다.